우리는 또한 하나님 나라의 윤리를 또 잘 알고 있고 그 윤리를 그냥 머리로만 가지고 있지 않고 내 삶 가운데 그 하나님 나라의 윤리를 실천함으로써 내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드러나게 됩니다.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거룩함이 있지 않습니까? 그 거룩함을 내가 내 삶 가운데 나타냄으로써 그런 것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과 다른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죠. 그래서 결국에 뭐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라는 것, 복음이라고 하는 것, 소망이라고 하는 것, 이런 것들은 다 보이지 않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그렇죠? 근데 무엇은 볼 수 있습니까? 내 삶은 사람들이 볼 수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무엇이냐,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사는 삶이 무엇이냐, 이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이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 백성이 살아가는 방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